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가는 길이야 큰 짐들을 싣겠지만 오는 길 피로보다 더 큰 짐은 없으니까. 여행을 마친 에스유브이는 정숙한 세단이 되어야 한다. 에스유브이도 자동차다.
그래도 넓다 넓어. 요즘 시대 보기 드문 대가족이지만 당신의 현대 에스유브이 잘 쓰고 있군요.
현대자동차 맥스크루즈는 대한민국에서는 이천십삼 년 삼월 칠일에 출시되었으며, 미국에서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출시되었습니다. 산타페, 디엠, Long Body 사양으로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에 개최된 부산국제모터쇼에서 엔씨라는 차명으로 참고 출품되었습니다. 엔씨는 맥스크루즈의 프로젝트명입니다. 기존 산타페, 디엠에 비해 전장은 이백이십오 밀리미터, 전폭은 오 밀리미터, 축거는 백 밀리미터가 늘어나 더욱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확보했고, 대한민국 에스유브이 최초의 이열 독립 시트를 마련해 안락함을 더했습니다. 육 인승과 전륜구동이 기본 사양이고, 칠 인승과 사 륜구동은 선택 사양입니다. 맥스크루즈는 미국에서는 산타페, 캐나다에서는 산타페 엑스엘, 유럽에서는 그랜드 산타페로 판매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산타페, 디엠와 차별을 두기 위해 별도의 차명이 채택되었고, 직렬 사 기통 이 점 이 리터 알디젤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었습니다. 라인업은 익스클루시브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 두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한편 맥스크루즈는 미국을 비롯한 세계 시장에서는 베라크루즈를 대체하나, 대한민국에서는 산타페, 디엠 Long Body 사양으로서 베라크루즈와는 별도로 출시되었습니다. 따라서 베라크루즈도 이천십오 년 시월까지 계속하여 병행 판매가 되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에는 산타페, 디엠에도 있었던 커스터마이징 사양으로 구성된 튜익 스펙이 추가되었으며, 같은 해인 이천십사 년 시월에 선보인 이천십오 년형은 미국 및 캐나다 판매 사양에만 장착되던 그랜저 에이치지에 장착되는 V형 육 기통 삼 점 삼 리터 람다 가솔린 직분사 엔진, paddle shift, 알로이 페달 포함, 이 추가되었고, 스마트 후측방 경보장치, 스마트 power tailgate, 정전식 터치 기능의 팔 인치 신형 스마트 내비게이션 등이 신규 적용되었습니다.
가는 길이야 큰 짐들을 싣겠지만 오는 길 필요보다 더 큰 짐은 없으니까. 여행을 마친 에스유브이는 정숙한 세단이 되어야 한다. 에스유브이도 자동차다.
그래도 넓다 넓어. 요즘 시대 보기 드문 대가족이지만 당신의 현대 에스유브이 잘 쓰고 있군요.
신형 더 뉴 맥스크루즈는 이천십오 년 구월 삼일에 출시되었습니다. 새로운 형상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범퍼를 통하여 고급화를 꾀하였고, 외 내장 컬러의 확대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클러스터의 디자인은 간결해지고, 글씨체와 아이콘 역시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하여 시인성을 높였습니다. 유로식스 배기가스 기준을 충족시키는 직렬 사 기통 이 점 이 리터 R디젤 엔진은 성능과 정숙성이 향상되었고, 공회전 제한 장치가 새롭게 적용되었습니다. 흡차음재 보강과 함께 차체 상하부의 설계 최적화를 통하여 진동과 소음을 줄였습니다. 듀얼 에어백은 어드밴스드 에어백으로 변경되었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의 적용과 더불어 차체 구조를 개선하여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에서 실시하는 스몰 오버랩 충돌 테스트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Bifunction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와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삼 열 유에스비 충전 포트 등이 신규 적용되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에서 실시한 자동차 안전도 평가에서 맥스크루즈, 미국 수출명, 산타페가 최고 등급인 Top Safety Pick Plus 등급을 획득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삼일에 출시된 이천십칠 년형은 직렬 사 기통 이 점 이 리터 R디젤 엔진에 한하여 기존의 육 단 자동변속기에서 팔 단 자동변속기로 바뀜과 동시에 연비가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는 강화된 배출가스 규제로 이 점 이 엘 디젤 엔진이 단종되었고, 브이식스 삼 점 삼 엘 가솔린 지디아이 엔진만 남아있었으며, 후속 모델인 팰리세이드가 출시된 이후에도 아래급으로 당분간 생산하다가 이천십구 년 이월에 완전히 단종되었습니다.
가는 길이야 큰 짐들을 싣겠지만 오는 길 필요보다 더 큰 짐은 없으니까. 여행을 마친 에스유브이는 정숙한 세단이 되어야 한다. 에스유브이도 자동차다.
그래도 넓다 넓어. 요즘 시대 보기 드문 대가족이지만 당신의 현대 에스유브이 잘 쓰고 있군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